우리는 음식 재료를 구입할 때 필수 영양소 중의 하나인 단백질을 빼지 않고 먹거나 요리를 합니다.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우리의 웰빙 라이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단백질이 우리 몸에 중요한 몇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단백질은 근육, 뼈, 피부 및 기관을 포함하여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. 우리 몸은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하여 조직을 만들고 복구하는 데 사용합니다. 우리 몸은 많은 효소와 호르몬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효소는 우리 몸의 화학 반응을 돕고 호르몬은 성장, 신진대사 및 생식과 같은 많은 과정을 조절합니다. 또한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일도 합니다. 단백질인 항체는 감염과 질병을 퇴치하는 데 도움을 주어 면역 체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거나 우리 몸이 탄수화물과 지방을 사용할 수 없을 때 단백질은 에너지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나아가 단백질은 포만감을 증가시켜 장기간 포만감을 느끼게도 하는데 이것은 전체 칼로리 섭취를 줄임으로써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단백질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며 우리 몸이 제대로 기능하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입니다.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 다섯 가지는 닭고기, 콩, 문어, 생선 등이며 연구에 따르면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몸 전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항염증 특성을 가진 생선에서 발견되는 오메가 삼 지방산 때문입니다. 닭고기는 저지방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실제로 이천십육 년 연구에 따르면 닭고기와 같은 저지방 단백질 식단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콩은 환상적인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이며 섬유질이 풍부하여 건강한 소화를 촉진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여러 연구를 검토한 결과 정기적으로 콩을 섭취하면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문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문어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많아 포화 지방이 적은 단백질 공급원을 찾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. 문어는 또한 건강한 신경 기능에 중요한 비타민 비십이와 건강한 혈액 및 면역 기능에 중요한 철분이 풍부합니다. 요약하면 단백질이 풍부한 다양한 식품을 식단에 통합하면 심장병 위험 감소, 건강한 소화 촉진, 체중 관리 지원 등 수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다음에 식사를 계획할 때 접시에 생선, 닭고기, 콩, 문어 또는 기타 단백질 공급원인 견과류를 추가하는 것을 고려하여 균형 있는 단백질 섭취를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